자, 학벌 차별 철폐한다. 자, 인서울대학교, 지방대학교 차별 완전히 부셔버린다. 교육공화당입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힘들죠? 자, 대부분 다 집은 서울이지만 지방대학 간다. 맞습니까? 맞으면 다 들어오세요. 교육공화당으로. 자, 여러분들 지금 인서울대학교도 가기 지금 하늘의 별 따기다. 맞습니까? 상위 십 퍼센트입니다. 맞습니까? 다 들어오세요. 자, 학벌 차별, 머리 차별, 공부 차별 완전히 부셔버린다. 교육공화당입니다. 자, 누구나 다 서울대 간다. 바로 나야 나 안재호 박사입니다. 다 들어오세요. 지금 반드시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아시겠죠? 다 들어오세요. 교육공화당 핸드폰 내고 친다. 전부 다 핸드폰 꺼내라. 전부 치세요. 에듀퍼블릭 케어라 하면 또 때리세요. 자, 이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여러분들 냅두면 지금 국가 지금 빠르게 멸망 중입니다. 사람보다도 개가 많아집니다. 그 이유 아시죠? 자, 결혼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다. 지금 결혼 아무도 못합니다. 한마디로 아무도 못합니다. 그 이유 아시죠? 바로 교육 경쟁, 교육 비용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아파트 값이 아닙니다. 지금 문제가 바로입니다. 사교육비, 학원비, 교육 경쟁이 너무너무 힘들다는 겁니다. 지금 대부분 실패합니다. 한 달에 학원비 백만 원 쓰더라도 인서울대학교 못 갑니다. 지금 문제가 아시죠? 한 달에 학원비 이백만 원 쓰더라도 지방대학 갑니다. 맞습니까? 다 들어와 들어와. 학원비 지금 백만 원 쓰더라도 인서울대학교 대부분 못 갑니다. 문제가. 자, 이처럼 교육 경쟁이 지금 너무 치열하다는 거지 문제가. 이거 완전히 부셔버린다. 교육공화당 철화 전부 다 애들. 자, 핸드폰 내고 빨리 쳐, 쳐. 자, 알겠죠? 자, 지금 예, 교육비 한 달에 백만 원 내도 지금 학원비 내더라도 인서울대학교 못 갑니다. 지금 한 많아요. 지금 문제가 힘들어요. 자, 이처럼 학원비 지금 한 달에 백만 원, 이백만 원 쓰더라도 인서울대학교 못 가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문제 맞습니까? 제 말. 자, 전부 다 들어오세요. 모두 들어와, 들어와. 교육공화당으로. 자, 이처럼 교육비용, 교육 경쟁이 한마디로 지금 엄청납니다. 문제가. 대부분 다 실패합니다. 대부분 다 지방대학 갑니다. 맞습니까? 오케이, 좀 들어와. 다 같이. 야야야야야야. 어, 교육공화당 치라 알았지? 자, 오케이, 다 치세요. 교육공화당 치셨습니다. 교육공화당 치세요, 지금. 자, 자, 교육공화당입니다. 자, 교육 굉장히 실패합니다. 전부 다 교육 패배자 됩니다. loser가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 교육의 패배자가 되고 있다 이겁니다. 아시죠? 자, 전부 다 진하게 실패합니다. 거기다가 자, 돈을 백만 원 쓰더라도 지방대학 가야 됩니다. 자, 이처럼 지금 대한민국 교육 경쟁 완전히 부셔버린다 이겁니다. 교육공화당 안재호 박사입니다. 자, 지금 감사합니다. 자, 대한민국 완전히 새로 엎어버린다. 이거 나, 나야 오지. 아시겠죠? 문제가 지금 예, 지방대학 간다 슬프다 엄청 한마디로 이겁니다. 다들 그 꿈은 전부 다 학교는 제발 인서울대학 가야지 개뿔 대부분 실패한다 문제가 거의 다 지금 못합니다. 자, 상위 십 퍼센트, 상위 십 퍼센트 지금. 아시겠죠? 자, 오케이. 그거 싫다면 전부 다 답은 뭐라고? 교육공화당 에듀퍼블릭 케이알 아시겠죠? 자, 감사합니다.